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레전드와 함께하는 동호인 리그전 일반부 제 4라운드 작품 오늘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함께 따라하셔가지고요. 멋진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치 i 3빅다블 스위치 토토 렛츠고 레프트 t 더블 스위치 터터, 라이트 e 더블 스위치 터토 레프트 b l 블 스위치 터토 스위치 터다 다음에 크로스 오픈 스텝 나가볼게요 l 레프트 i t c 레프트 딕다블 스위치 토토 크로스 오픈 스텝 한번더해볼게 라이트 허프 랩도 마치어 랩도 딕다블 스위치 토토 크로스 오픈 나이스 자 크로스 오픈 싱크 타임으로 나가볼게요 허프 랩도 마치어 랩도 딕다블 Sinko tie. Right, to match your right. Tick double. Sinko tie. Hop. Left to match your left. switch it Sinko tie. Right, to match. Set touch, Open your Left to right to set touch, Open your seat. to left to set touch, Open step. Say hop. I'm together. Say half and single time. Hop. And. Say hop. Các bạn cùng your toes, say hop. The hip swing, And. One more. 전체 동작 연결 크로스 마치. 스텝. 홉. 랩프 d 스텝 2D. 힙3힙 3D. 힙 3D. 힙치 d 토 3D. 힙 3D. 힙 3D. 힙 3D. 2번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스텝 토트 앤 터치 마치 레츠고! 레프 마치 레프트 스텝 토트 앤 터치 라이트 마치 라이트 스텝 토트 앤 터치 레프 마치 레프트 스텝 토트 앤 터치 라이트 마치 오픈 힙싱 하프 타임 암 투게더 레프트 암업앤 다운 옆구리로 쭉 늘려주세요. 싱글 타임 라이트 스텝 토트 앤턴 마치 레프트 오픈 라이트 어머 밴 다운 싱글 타임 레프트 스텝 토트 앤턴한번더 해볼까요? 하프 타임 레프트 암 옆구리 쭉 늘리고 옆구리 찍어주고 싱글 타임 라이트 스텝 토트 앤턴 마치 랩톱 푸하면 서프 타이 옆구리 더 늘려주세요. 라이트 암. 쭉 늘려서 당기고 싱글 타이. 라이트 스텝 터 마치 싱글 타이 라이트 스텝 터랩 마치 랩 라이트 랩 스텝 터 라이트 마치 한번 해볼까요? 레프트 팔 쭉쭉 뻗어주세요. 기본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스텝 크로스 스텝 1 레츠고 레프트 스텝 크로스 스텝 1 라이트 레프트 함투게더, 자 이번에는 싱글 타임, 타임 싱글 타임 엔 스위치, 싱글 타임, 싱글 타임 스위치, 원 모아, 싱크 스위치, 함투게더, 한번더 해볼까요? 자, 런닝, 점핑 제 마치, 런닝 포이 점핑 제 헙, 점핑 제팔 동작 연결해 볼까요? 헙, 에, 헙, 한번 더, 허와 헙, 자, 전체 동작 연결해 볼게요. 스텝 크로스 스텝 1, nanny, jumping jack, hop, hop, et, hop, một lần nữa, hop, nanny, jumping jack, hop, jumping jack. 자, 마지막 기본 동작 배워볼게요 자 오픈 더블 마치부터 해보겠습니다 렛츠고 원 모어 포워드 토터치 라이트 레프트 다시 오픈 더블 마치 포워드 토터치 허우업 싱글 앤 싱글 원 모어 자함 투게더 가슴 치고 자 오픈해서 힙시이 무릎 굽히지 않고 힘만 쓰세요. 더업업엔 다운 업 전체 동작 연결해 볼게요. 더블 마치 암엔 오픈 힙시이 다시 더블 마치 포워드 더터치 엔한번 하고 마치 나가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A, B, C, D 동작을 다배워왔습니다 어땠죠? 재밌었죠? 아주 활기차고, 우리 에어로빅의 기본 동작을 사용해서 오늘 동작을 실시했는데요. 자, A번 동작은 하이 임팩트, B번 동작은 로우, 다시 C번 하이, D번 로우 임팩트로 동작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에어로빅스 엑서사이즈 할 때는 동작이 로우에서 하이로, 하이에서 로우로, 로우에서 하이로 이렇게 요철 모양으로 동작이 구성되어야 운동 효과가 훨씬 큽니다. 이렇게 해줌으로 해서 우리 몸에 쌓이는 활성산소도 어, 막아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몸에 피로물질인 젖상생성도 우리가 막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로하이 이런 동작들로 구성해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운동하셔가지고 동영상에서 멋진 모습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